안녕하세요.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 빅데이터 사업팀 두원식 선임입니다. K-Global 데이터 분석 환경 지원 사업에 대해 소개드리겠습니다. 본 사업은 데이터 기반 비즈니스 및 연구를 추진하는 국내 중소기업, 스타트업, 예비 창업자를 대상으로 클라우드 기반 데이터 분석 환경을 지원하는 사업으로 열다섯 개 기업에 지원 예정입니다. 지원 내용으로 민간 클라우드 플랫폼 기반 데이터 분석 가상환경 및 지피유와 인공지능 개발을 위한 오씨알, 챗봇과 같은 부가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추진 절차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케이아이씨티 빅데이터 센터 사이트에 삼월경 사업 공지 예정입니다. 지원 기업 선정을 위해 평가위원을 통한 서류 심사가 진행되며 육 개월 내외 기간 동안 분석 환경을 지원합니다. 추후 활용도 심사를 통해 활용도가 높은 기업은 연말까지 분석 환경 사용이 연장됩니다. 지원 대상은 빅데이터, 에이아이 분야 데이터 기반 비즈니스와 연구를 추진하는 국내 중소기업과 스타트업, 예비 창업자입니다. 신청 방법은 케이아이씨티 빅데이터 센터 케이빅 점 케이알 공지를 확인하시고 신청 양식에 맞게 작성하셔서 빅데이터 센터 이메일로 신청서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데이터 사업을 추진하는 기업의 많은 신청 바랍니다. 감사합니다.